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홍천강에 나와 있습니다. 자, 홍천강에 나온 이유는, 자, 지금 여기 이 구간, 자, 상류서부터 자, 오늘 하류까지 내려가면서 홍천강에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오늘 나왔습니다. 자, 이 구간 상류서부터 하류까지 내려가면서 자, 오늘 주소를 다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 어떤 구간에 포인트들이 있는지 제가 오늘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밑에, 자, 주소는 이렇게 되고요. 자, 지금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자, 지금 보시면은 바로 앞쪽에 제 차 보이시죠? 자, 앞쪽에 길 없음 사유지입니다. 자, 이쪽에서 차를 밑에 방향으로 내려가시면은, 자, 이렇게 다른 차들도 주차를 해놨습니다. 자, 제가 꺽지 낚시를 하면서 지금 요 앞에 차를 주차를 하고, 지금 차를 주차를 하고 요 앞쪽으로 내려가서, 자, 요렇게 쭉 내려가면서 저기 산 쪽 강을 도강을 해서 산 쪽에 있는, 자, 저기 돌이 보이는 저쪽으로 해서 요렇게 와서 다시 도강을 해서 온 구역입니다. 자, 여기는 캠핑이 조금 가능하지 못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차만 가능합니다. 주차만. 자, 이곳은, 자, 저쪽 위쪽에 지금 돌 보이시나요? 자, 요 돌에서 가시면은 이쪽에 여울이 집니다. 여울. 자, 요쪽에서 쏘가리 낚시도 꽤 잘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다른 포인트로 옮겨서 여기 정확하게 이름 모르겠는데 제가 요렇게 주소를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들어오는 길이 지금 앞에 보이시는, 자, 요 길로 들어와서, 자, 지금 보시면 쫙, 자, 보시면은, 자, 잠시만요. 자, 요렇게 캠핑을 즐길 수 있게, 자, 요렇게 돼 있네요. 자, 이 구간을, 자, 제가 요렇게 지금 포인트 주소를 요렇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들어오는 길은 굉장히 좁고 좀 불편하지만은 들어오니까 많이 넓어지네요. 원래 이 구간은 되게 이쪽 앞쪽 지금 들어오는 길만 빼고 저 뒤까지 다 풀숲이었습니다. 풀숲. 여기다 차 한두 대 정도, 두세 대 정도 이제 차를 돌리고 나갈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를 많이 지금 포크레인으로 공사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자, 요렇게 많이 바뀌어 있네요. 올해 처음 와봤는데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족대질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이렇게 반대로 도강을 해서 차가 넘어갈 수 있고요. 자, 오른쪽 직벽. 자, 지금 원래 이 구간은 보시면은 낚시하시는 분 계시는데, 자, 저쪽에 여울이 지는 부근, 요쪽에 원래 물이 정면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예전에는 요 직벽 쪽에 물이 맞았습니다. 여울이 물이 맞아서 이렇게 맞아서 흘렀는데, 그래서 이제 쏘가리를 직벽 쪽으로 던져서 치면은 쏘가리가 많이 무는 그런 구간입니다. 요 앞에 수심은 되게 깊습니다. 깊어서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많이 바뀌었네요. 자, 그럼 다음 구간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세 번째 포인트는, 자, 제가 예전에 꺽지 낚시를 나왔던, 자, 그곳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쭉. 자, 제가 꺽지 낚시를 했던 데가 요 밑에죠. 요 밑에서 꺽지 낚시를 했었죠. 지금 보시면은 저 밑에, 더 밑에. 자, 잠시 줌 좀 할게요. 자, 요 밑에는 여울이 집니다. 여울이시죠. 자, 저 구간에서 쏘가리 낚시를 많이 합니다. 돌보가 있어서 저 밑에 여울이 지고요. 위쪽에서도 깊기 때문에 쏘가리 낚시를 많이 하십니다. 자, 그리고 자, 쭉 돌려서 보시면은, 자, 저쪽 위에 지금 쏘가리 두 분, 저쪽에도 여울이 져서 쏘가리 낚시를 지금 하고 계시네요. 자, 이쪽에는 지금 주차하기가 되게 좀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쪽 펜션 쪽 요쪽에서는 주차가 가능한데, 요쪽 중간에는 제가 서 있는 곳은 주차가 조금 불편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지금 내려가시면은 저쪽에는 지금 돌보가 있는 그쪽에는 바깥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그쪽에 한 차 두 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포인트 요렇게 주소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좋네요. 자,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온 포인트는 제가 그 홍천강 쏘가리 1편에서 나왔던 그 구간입니다. 지금 쏘가리 낚시를 하시는데, 지금 저분들이 하시는 구간하고 저 위쪽 여울이 이제 상목이죠. 상목 쪽에서 이제 요쪽 직벽 쪽으로 이제 던지면서 낚시를 했을 때 한 마리를 낚았던 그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자, 지금 저 밑에도 한 분이 낚시를 하십니다. 줌을 한번 당겨 볼까요? 자, 이렇게 밑에도 저렇게 한 분이 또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이쪽에 지금 돌 쪽에, 여기 돌 쪽에 있죠. 계시죠? 자, 저쪽에서도 쏘가리가 출몰을 자주 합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 내려가는 방법은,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지금 차가 주차되어 있죠. 이쪽에 차를 주차하시고요. 걸어서 이쪽에 보시면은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이쪽에 밑에, 자, 여기를 밟고 내려가서 쭈쭈쭈쭈쭈 이동을 하면은 저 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되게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새소리가 엄청납니다. 물소리랑. 새소리랑 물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번에 나온 구간은, 자, 키드맨 1화에 나왔던 그곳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새소리 정말 좋고요. 자, 지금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여기서 꺽지 낚시를 했고요. 쏘가리 낚시도 가능합니다. 요 위쪽, 지금 돌보 위쪽에, 이쪽에서 쏘가리 낚시도 가능하고요. 밑에 쪽은 좀 많이 얕습니다. 자, 제가 그때 꺽지 낚시를 할 때 포인트가, 자, 지금 낚시하시는 분 여기서 도강을 해서 저 산 쪽으로 붙어서 쭉 이제 큰 다리 위쪽으로까지 올라갔었죠. 자, 지금 보이시는, 자, 여기, 자, 요 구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요 위에 여기까지. 자, 저 위로는 좀 지금 깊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캠핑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 위쪽으로도 캠핑이 가능하고요. 지금 내려가는 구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로 내려가서 저 위쪽으로도 캠핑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새소리가 정말 좋네요. 물소리도 좋고. 자, 다른 구간으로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자, 제가 새벽에 쏘가리 낚시를 왔던 포인트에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쪽에서 그때 쏘가리 낚시를 새벽에 쳤고요. 더 밑에 지역에 가서 마지막 쏘가리 낚시를 끝내고 돌아왔었죠. 그리고 요 밑에 바로 앞에 이제 돌 제방이 있는데 시멘트로 한, 자, 지금 보시면은 제 차 있으면은 요쪽에 내려가서 여기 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꺽지 낚시도 가능하고요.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쏘가리 낚시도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주차는 지금 보시면은 자, 요쪽에 지금 차 돌리는데 저쪽에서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밑으로 밑에 더 내려가시면은 저쪽에 주차할 공간도 더 있습니다. 자, 줌으로 참 깨끗하고 맑죠. 돌들이 많아서 쏘가리 낚시가 가능한 구간입니다. 이쪽 지금 돌보 위쪽으로도 쏘가리 가능하고요. 저 이제 여울 치는 밑에 쪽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온 구간은 자, 한 홍천강이 한 중간쯤 되는 곳입니다. 자, 제가 원래 여기를 계속 설명을 해드리려고 쏘가리 낚시를 한 3번 나왔는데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쏘가리 나오긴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지금 차가 들어가는데 원래는 저쪽에 차가 못 들어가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이제 요 큰 다리, 지금 보시면은 여기 큰 다리가 공사가 되면서 자, 요 밑으로도 지금 포크레인으로 공사를 다 해놔서 차들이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돌보가 보이는데, 자, 요 구간 돌보의 요 구간에 위쪽에서도 쏘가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저쪽 지금 차가 서 있는 저쪽은 깊기 때문에 저쪽에서도 쏘가리가 나옵니다. 많이 몰리는 구간이죠. 자, 그리고 지금 낚시하고 많이 이제 캠핑하시러 많이 낚시하고 캠핑하시러 많이 놀러 오셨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돌보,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쪽에 지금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요 밑으로 차가 내려갈 수가 있어서 요 밑에서는 캠핑이 가능하고요. 뭐 꺽지, 피레미 요런 쏘가리 낚시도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지금 요쪽 앞쪽에 요쪽은 조금 한 성인 남성 한 허리춤까지는 올 겁니다. 자, 낚시하시는 분들 꽤 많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들이 오늘 많이 왔네요. 오늘 목요일인데 많이들 오셨네요.
자, 요 반대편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자, 반대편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반대편을 한번 넘어가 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른쪽에 펜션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밑에 자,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자, 지금 다리 밑에나 아니면은 자, 이쪽 앞쪽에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차들도 쉽게 쉽게 들어갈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더 앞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길은 있지만은 조금 캠핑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습니다. 낚시하는 분들도 꽤 많네요. 자, 물도 좋고요. 지금 요 밑에는 굉장히 깊습니다. 여울이 지는 이 구간은 굉장히 깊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밑에 파란색, 요 파란색 보이시죠? 컨테이너. 자, 여기는 이제 홍천군에서 구명조끼를 무료로 대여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건 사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무료로 구명조끼를 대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 상류 홍천강 상류서부터 중간까지 내려와 봤고요. 이 이후에는 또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포인트에 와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홍천강에 놀러 오셔서 캠핑과 낚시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 우리가 구명조끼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을 꼭 지키면서 캠핑과 낚시를 즐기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왔던 자리, 캠핑을 즐기면 왔던 자리는 항상 그대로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쓰레기는 다 이제 가져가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지금 오늘 목요일서부터 이제 금요일이죠. 내일서부터 이제 일요일까지 아마 영상 업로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직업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직업은 래프팅 가이드입니다. 예, 래프팅 가이드고요. 여름에는 래프팅 가이드를 하고요. 겨울에는 스노보드 강사를 합니다. 그래서 래프팅 준비 때문에 인제 내린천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업로드가 조금 일요일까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제에서 쏘가리 잡는 모습 영상을 가져와서 일요일 저녁부터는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자, 그리고 자, 제가 너무 감사해서 자, 큰 절 한번 구독자분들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더 발빠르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자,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